아이네 잡아! 아이네 잡아!
괜찮아, 괜찮아. 나도 스킬! 나도 스킬! 자, 마인크래프트 이세돌 합방 별주부전. 게임 기본 룰, 토끼 네 명, 거북이 세 명이라고 합니다. 삼십오 분 안에 한 명이라도 살면 승리, 삼십오 분 안에 모두 잡아야 승리. 게임 도중 랜덤으로 박이 생성되며 박에서는 거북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나옵니다.
자, 안녕하신가 위대한 토끼와 별주부 후보생들. 그럼 토끼에 어울리고 누가 별주부에 어울릴 것인지 내 직접 선별하도록 하겠네.
오!
자, 음. 용기 있는 자는 한 명씩 앞으로 이름을 대고 나와 보시게.
아이네입니다.
아이네, 잿빛 머리칼에 눈빛이 몽환적인 것이 서방에서 온 소녀인가 보. 근데 이 머리 모양새 이거 어디서 보았는데 보자. 그러니까 아, 마치 하얀 비둘기야. 그래, 토끼와 비둘기가 별반 차이가 있건나 멍청한 별주부들은 자네의 비상함을 따라오지 못할 것이네.
나이스.
아이네, 토끼로 가시게나.
와, 와,
와, 아석진이다.
뭐야? 와, 고광수다. <laughs>
우리 망했다.
다음은 어딘가?
망했다.
각자 모여있는 정면 그림이 있을 걸세. 그림 속으로 들어가 자신의 임무를 안내받도록 하게나.
오.
그럼 건투를 비네. 나 그림으로 들어가게나.
가자! 가자, 토끼들.
가자!
어디로 가?
에? 에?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
어, 너 거기 있어?
<laughs> 언니 어디 있어?
너 거기 있고 나 여기 있지?
어? <laughs> 언니 어디 있어?
너 거기 있고 나 여기 있지?
어, <laughs> 언니 왜 나 옆에 있어?
<laughs> 너 거기 있고 나 여기 있지?
언니 뭐 하는데? 우리 가야 돼. 안 가?
어서.
언니 저거 밟으라고. <laughs> 안 보여? 저거 밟아야 돼. 저거.
아, 아.
아.
어.
어, 왔다.
어, 얘들아, 너희 엄마한테 큰일이 났어. 빨리 집으로 가봐.
어?
어?
엄마!
어, 귀여워.
빨리 집으로 가서 어머니 좀 찾아보렴.
어? 어, 어, 보라색이다. 와!
남의 집. 어? 아!
어제 바다에서 별주부라는 놈들이 너희 엄마를 공격했단다.
안 돼.
하지만 앞으로 또 너희 간을 노리러 올 테니 조심해야 한단다. 이곳 위치는 이미 발각된 것 같으니 저쪽 인간 마을로 도망치렴.
감사합니다.
얘들아!
비밀다람쥐.
얘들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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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지 알 것 같아.
얘들아! 얘들아!
못생겼어.
별주부들이 별주부들이 육지로 올라왔어.
어, 이런, 빨리 도망가렴 얘들아.
어떡해? 어떡해?
어디로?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 너희들 토끼의 고유 기술은 알고 있니?
뭐, 뭐?
내가 간략하게 설명해 줄 테니까 이리로 따라와. 너희 토끼들은 모래나 잔디에 이렇게 간을 숨길 수 있단다. 시험삼아 여기다가 한번 숨겨볼래?
숨겼어.
어, 숨겼어.
간을 숨긴 위치에는 빨갛게 이렇게 표식이 뜬단다. 간이 없는 상태에서 별주부들에게 잡히면 너희가 간을 숨긴 위치에서 부활하니까 꼭 명심해야 돼.
아, 랜너구리, 나 질문 있어.
아, 뭐야?
땅 속에다가 숨긴 다음에 나중에 리스폰 됐을 때 낑겨 죽진 않을까?
잠깐만. 그럼 내가 이제 너희들에게 기술을 알려줄게.
응.
첫 번째 기술을 사용하면은 이동 속도가 십 초간 증가할 거야.
오, 짱 빨라.
두 번째 기술은 점프력 강화. 이걸 사용하면 어떤 담벼락도 쉽게 넘을 수
아, 와!
오, 이렇게.
있어.
어? 어, 맞았습니다.
상대방을 이 초간 구속시킬 수 있습니다.
아.
아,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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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어?
너희가 만약에 간을 뺏기게 되면은 죽어서 영혼이 되지만 토끼들끼리는 죽어서도 말이 통하기 때문에 서로의 목소리로 소통을 할 수 있어.
아, 오.
오.
그 죽은 토끼가 망을 보고 별주부의 위치를 알릴 수도 있는 거지.
그냥 차라리 내가 빨리 죽어서 비찬한테 도움이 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야?
제발.
알았어. 그러면은 내 목소리가 토끼한테만 들리는 거야?
어, 잠깐만.
왜 이렇게 아는 게 없느냐?
자, 도망쳐, 얼레들아! 얼른 간을 숨기고 꼭 살아남아야 돼!
알겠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따라오세요.
오, 든든해!
맵 좀 살펴보고 와야겠는데?
그러게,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이러면 너무 무서워. 다 죽어. <laughs> 어? 와, 나 근데 나 길치인데 어떡하냐? 비찬님 어디 갔어요? 찬이야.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았는데?
찬이야! 와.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어? 어? 어, 뭐야? 어, 헐, 왔다, 어떡해!
진정하거라 미련한 축생아.
어떡해, 왔다, 어떡해! 아, 어떡해, 나 잃어버렸어. 아, 나 찬이 잃어버렸어. 내 찬이 잃어버렸다고.
온다 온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미친. 야, 나 너 어떡하냐.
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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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미사일 날려 미사일! 아 뭐야? 아이 미친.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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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미사일 날려 미사일! 어? 아이 뭐야? 아이 미친 왜? 아이 왜? 아이 미안해. <laughs>
어, 깜짝이야. 어, 어, 찬이, 찬이, 찬이.
언니, 언니 조심해요. 반대쪽에 있어.
어, 찬이 간 숨겼어?
어, 간 숨겼어. 다시.
어, 나도, 나도. 아, 나 르르땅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 나야 나. 어, 뭐야?
나무 아미타불.
어, 랜너구리!
어, 랜너구리! 갑자기 스님이 됐어?
무슨 소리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미련한 축생들아,
바리깡으로 다 밀었나봐.
그니까 머리가 빡빡이가 됐어.
그런 것이 아니옵니다. 그리 전하겠다. 걱정하지 말거라.
거북이들이 이쪽으로 오고 있는 건 알고 있나?
어, 그래요?
어, 진짜요?
어, 고마워요.
일로 일로 언니 언니 언니.
아니 그쪽 말고
여기로 온다고요?
반대쪽으로 가시라고요.
어, 우리 도련님 말도 제대로 안 듣고 어딜 가더냐 이 멍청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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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토끼 녀석들.
네, 감사합니다.
뭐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멍청하다고요?
찬이야, 괜찮아, 괜찮아.
어허.
참아, 참아. 찬이가 참아.
어, 다음에 만날 때 두고 보자.
어허, 어허, 너 우리 막내한테 하지 마.
맞아.
거북이님들.
아니야. 아, 저 자식이 진짜.
내가 맛있.
너 두고 봐, 너. <gasps> 잠깐만, 잠깐 간 위치를 추적해. 잠깐만, 맞다. 우리 간 위치 추적당할 수도 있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떡하지?
돌아가자, 일단은.
일단 나 간을 좀 가져와야 될 것 같아.
어,
어, 가져와 언니.
어, 아,
어, 가져와, 가져와.
어딘지 알아?
몰라. 그래서 이제 가야 돼. <laughs>
저쪽.
어, 어떡해. 어떡해. 뭐 잡았. 어, 왜? 언제? 어떡해. 개 무서워. 잡았다. 황금막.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부셔야 돼. 간 숨기고 가자고요?
위로와 석진 선전중 킹아.
아니, 그리고 맵이 이렇게 넓은데. 어, 깜짝이야.
술 한잔하고 가세요.
어, 박 보셨나요?
아이고, 박이란 박 같은 건 못 봤는데 그 술이나 한잔하고 가시면 안 될까요?
아, 아, 감사. 아, 아, 아닙니다. 괜찮아요.
언니!
뭐 손님이 없어가지고
어, 왜, 뭐야?
언니 뒤에 왁굳 뒤에 뒤에 왁굳 좀!
한 푼만 주쇼.
안돼! 도망가 도망가!
어, 술 한잔하고 가세요.
언니 도망가!
어, 고마워! 오, 계속 오네? 어쩔 수 없다. 여기 담 많은 데로 가서 점프 뛰면 돼. 어, 안 되네! 좋다. 좋은데? 어, 근데 이십이 분이나 남았다고요? 아니, 이거 솔직히.
언니!
어?
앞에 지금 N방향에 왁굳님 있어요. 그러니까 가지 마요.
오케이.
아이네님의 눈이 되어드릴게요.
어, 고마워요. 최고 땅 최고야.
일단 멀리 보고 올게요. 여기 있을 거예요.
어, 여, 여기 있을게요. 여기 있을게요.
어, 뒤에 뒤에 빨리 뛰어 뒤에 뒤에 주르르 빨리 도망가! 뒤에 온다 뒤에 온다.
Good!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주르르 그거 속박 아이템 쌌다 이미.
아, 쐈다고? 오케이.
쌌다.
스타일은 연예가 중계 사랑해요.
앞에 볼게요.
<laughs> 무슨, 저 뭐지? 뒤에 없죠? 안 따라오고 있지? 아, 이 정도 했으면 못 따라오지.
언니 도망가! 뒤에 왁굳님 있어! 뒤에 왁굳님 있어! 뒤에 왁굳님!
지금 나 따라오고 있어?
어 따라오고 있어! 언니 뛰어!
진짜?
언니! 언니가 희망이야!
진짜?
뛰어! 아니야 그쪽 아니야 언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왁굳님 계속 따라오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 오고 있어!
어, 잠깐만!
안돼! 안돼 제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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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올리 몰리 와?
다리 다리 건너버려 다리 건너버려.
건너, 건너, 건너.
왁굳님 계속 쫓아오는 중.
쪽으로 가는 게 좋겠다. 왼쪽 왼쪽에 있느니라.
하나씩 아리데 하나.
다른 곳인데? 다시 꺾. 또 꺾어 또 꺾어.
ちょっと待って、話がある。おいおい。
뒤에 왁굳님! 오! 오! 스킬 썼어!
괜찮아, 괜찮아. 나도 스킬! 나도 스킬!
오호, 부처님 앞이니까 경, 오호, 부처님 앞이니까 경거망동 하지 말거라.
언니! 언니!
부처님 앞이느니라.
나이스 나이스!
아!
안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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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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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와! 어, 저거다!
아씨.
간이다!
아씨.
내가 죽였다!
아, 나 심장 너무 뛰어. 나 간 못 먹었는 줄 알았어. 아, 잘못 봤어. 아, 근데 아까 제가 아까 거기서 간을 먹었어요? 아, 나는 간 안 먹었는 줄 알고. 아, 먹었구나. 아, 그러면 약간 아까운 듯 아닌 듯 하네요. 약간. <laughs> 안 돼! 미친! 이럴 수가. 아, 젠장. 아, 릴파.
아, 어, 어디 있어?
아, 우리 죽어서 영혼이야. 우, 갚아.
아, 진짜. <laughs> 이게 너가 찾던 토끼의 간인가?
저주하겠다. 아니, 내 간이야.
<laughs>
뭘 너가 찾더냐. 내 간이라니까?
헤헤, 이게 너가 찾던 간이냐?
아니, 네가 찾던 거겠지. 그건 내 간이야.
룰루.
아니, 씨. 말 이상하게 해놓고 당황해하는 거 완전 짜증나네, 씨.
룰루. 때려봐, 때려봐. 못 때리죠. 못 때리죠. 영혼이어서 못 때리죠. 어, 보여요.
아, 이제 드디어 안 때려지네. 젠장.
아니, 나오자마자 때리려고 해. 뭐야?
리런담. 오.
우리다.
어, 된다, 된다, 간다. 딱 기다려라. 선지해장국 간다. 해장국 간다. <laughs> 아, 일로, 아, 일로 온 거구나. 대박.
나, 나으리, 이걸 똑똑히 봤습니다.
네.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구먼요.
네. 누구를요?
분명히 봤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에, 어디로 갔어요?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어디로 갔냐니까요?
사람 살려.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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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별주부 별주부.
아니, 씨.
저, 저 영감탱이를 믿지 마십시오.
아니, 아니, 마꾸님 추종자네. 나 일부러 시간 끌었네.
아니겠느냐.
자기, 아, 아시는 거 아니오?
거기, 거기 송구합니다, 마마. 혹시 토끼를 보셨는지요?
토끼는 모르겠고 저기 오랑캐는 지나다니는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마마.
구워 삶는 게 어떻느냐.
아, 감사합니다, 마마.
전투를 비네.
오케이! 잡았다. <laughs> 자, 이렇게 복수가 완성되는 거지. 버거땅! 버거땅! 내가 릴파 잡았다, 릴파!
뭘, 뭐야, 완전 잘했어.
복수했어, 복수!
완전 잘했어요.
예!
언니 주막에 가보라던데.
주막? 주막이 어디지? 어, 어, 주막이 여긴가요? 주막에 가보라고 누가 그러던데 여기 뭐 좋은 거 숨겨놨나 봅니다.
아, 여기 이제 술상 이렇게 팔거든요. 에이, 술 한번 마셔보시겠어요?
어? 아, 젠장!
좋다.
아이씨, 아이, 아, 젠장! 아이, 젠
아니, 더 있어요 여기.
아니, 안 먹을게요, 안 먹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버거땅 아니야, 아니야. 이거 술 먹지 마. 여기 술 먹으니까 이상해, 이상해. 먹지 마.
술.
아니.
아니, 먹지 말라니까.
그만 이거.
아이씨.
분이네.
아, 미치겠네.
잘생겼어 여기.
아이, 그 저.
뭐 하는 거야? 우리 간 찾아야지. 빨리 가자, 가자. 아, 자네 토끼를 보지 못했는가?
토끼는 제가 못 봤어요.
아이, 그럼 여기 왜 오라 그런 거야?
별주부들 좋은 소식 있다.
어, 뭔, 뭐죠?
두 잔째에 특별한 일이 있을지도 모른다.
두 잔? 어? 잠깐만. 자, 한 잔 더 마셔.
어, 난 없는데 다 마셨어.
에? 한번 드릴까요? 이거 나도 못 들어본 소식인데.
아니, 아닌데? 아닌데?
저 저 저 저 유언 비어를 퍼뜨리고.
아이, 젠장.
에이.
에이, 진짜. 내가 토끼였을 때 이런 곳 가게 되거든요? 아까 그래서 내가 릴파를 여기서 잡았잖아요. 아, 근데 또 걸리진 않는구나.
멈춰라! 아니, 여기가 어느 안전이라고 함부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지?
어, 저, 토끼를 보셨습니까?
토끼 말이야. 저 밖에서 우측으로 가면은 토끼가 꺾어서 들어가는 걸 봤다.
꺾어서 들어갔다. 오, 감사합니다! 그만 낚이래. 아, 진짜일 수도 있잖아. 아니, 아까 내가 왁굳님 옆에 붙어있을 때는 어디 갔는지 다 말해주지 않았어요? 그것도 구라였나? 그냥 이거 써야겠다.
가만 보니까 컨테이너
남서쪽. 여기? 아, 미친! 아! 아! 킁킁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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킁. 자, 여러분이랑 나랑 같이 찾아보는 거예요. 황금박? 황금박 찾는 게 더 빠르겠는데? 방금 풀 쪽에 있었다고요? 아, 아니 엔피씨도 모자라서 이제 님들까지 나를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잠깐만! 와!
어? 세구 또 탈락이야? 아니, 릴파 세구. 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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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아니.
어잉?
아, 거북이가 엄청 유리한가? 예, 거북이 승리!
아이네!
아이네! 이거, 이거 네 간이야!
아니 근데 나
밥 빼주시고요.
어, 제가요.
아니, 그걸 어떻게 찾았어, 이 변태!
아니.
자, 여러분들 오늘 너무 재밌었죠?
네.
네, 네. 재밌었고요. 우리 만들어주신 천양님, 닭발님, 그리고 벌님, 그리고 제작자분들에게 한번 박수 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어디로 가?
에?
에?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 아니,
너 거기 있어? 너 거기 있고 나 여기 있지?
어, 언니 왜? 어디 있어 언니? 나 옆에 있어.
릴파 아이네 편해지길 바래.
아니 난 시커먼 줄 알았어. 아니 시커먼 게 아니었어? 아니 그냥 우리 모두 시커먼 어두운 화면을 <laughs> 보고 있는 게 아니었어? 아니 <laughs> 창피하다고요? 아니 왜 님들이 창피해? 아니 <laughs> 내가 창피해.
저거 밟으라고.
<laughs> 아 나 배 아파. 아씨. 아니 이거 여러분 내 시점으로 봐야 돼요. 나는 저기 들어가면 그 새로운 포탈이 열려서 그 브이알챗 포탈 이동하는 것처럼 우리 다 어두운 장소에 있는 줄 알았죠. 나는. 그래서 나는 버거 땅도 어두운 화면을 보고 있는 줄 알았지 나는.